안녕하세요. 쇼핑 도우미 시모나입니다. 우리 모두 코로나 이겨냅시다. 화이팅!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오늘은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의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3위. 로모스 3.0 PD 지원 대용량 보조 배터리입니다. 가격은 약 28,000원입니다. 동시 충전 가능 USB 포트 3개 있습니다. 35분 만에 50% 충전이 가능합니다. 일반 스마트폰의 경우 7회 정도 충전 가능합니다. PD 충전 지원으로 최신형 노트북의 충전도 가능합니다. 단, 사전에 충전 가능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 AS는 1년간 가능합니다. 리뷰입니다. 저는 구매하기 전에 별 5개짜리나 1개짜리 모두 읽어보고 구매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제품이 타사에 비해 무겁고 비싸지만 성능은 그만큼 우수합니다. 남성 기준 무게는 부담되는 정도는 아닙니다. 샤오미 같은 용량보다는 조금 더 무겁네요. 두께는 0.2cm 차이라 크게는 못 느낍니다. 그러나 길이는 이 제품이 약간 더 기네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다양한 포트 확장성, 다양한 전압, 고속 충전입니다. 본체 마감 처리 깔끔하고 코팅된 플라스틱이라 매끈하네요. 배터리 잔량은 1% 단위로 표시되고 고속 충전 시에는 별도의 표시등이 있습니다. 전압도 확인 가능하고요. 고속 충전은 고속 충전 케이블을 사용해야 합니다. 저는 다이소에서 3,000원에 구매하였습니다. 이 제품은 다 좋은데 단점 찾자면 배터리 표시되는 부분이 기스가 잘 납니다. 그거 외에는 가성비 최고라고 생각하네요. 2위. 미큐엠 고속충전 보조 배터리 C타입입니다. 가격은 약 32,000원입니다. 배터리 잔량 1% 단위로 표시됩니다. PD 충전 입출력 모두 가능합니다. PD 충전 기능을 지원하는 노트북도 충전 가능합니다. 출력 단자는 일반 USB 타입, C타입, 마이크로 5핀 단자 각 1개씩 총 3개 있습니다. 리뷰입니다. 노트북 충전이 가능한 보조 배터리가 필요해서 구입했습니다. 장시간 이동하는 날이 많아서 필수 아이템입니다. 포장은 생각보다 단순하고 열어보면 본체와 C타입 케이블만 들어있습니다. 너무 심플해서 바로 테스트 해봤는데 잘 되네요. 충전 속도 빠르고 무게감도 적당합니다. 샤오미 비슷한 제품과 비교하면 이 제품은 약간 더 가볍네요. 어떤 분은 충전 시간 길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 기준에는 안 느립니다. 디자인도 이쁘고 S10의 경우 4번 정도 충전 가능합니다. 샤오미 제품과 10,000원 정도 가격 차이 있는데 저는 이 제품이 더 좋네요. 샤오미 제품과 같이 구입했는데 한 달 동안 이 제품만 쓰고 있습니다. 단점이라면 겉면이 약간 미끄럽네요. 마지막으로 1위. 샤오미 2C 보조 배터리입니다. 가격은 약 25,000원입니다.
USB 포트 중에 일반적으로 쓰는 A 포트는 2개이며 C 포트는 1개입니다. 동시 3개 사용하여 충전 가능합니다. 리뷰입니다. 생각보다 크기는 큽니다. 무게는 갤럭시 2대 들고 다니는 느낌이네요. 충전은 고속 충전기를 사용해야 6시간 만에 완충됩니다. 웬만하면 자기 전에 충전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용량은 진짜 크네요. 몇 번을 충전해도 잘 안다는 느낌이에요. 전원을 두 번 누르면 LED가 하나씩 순서대로 깜빡이는데 이게 저속 충전 모드입니다. 스마트폰을 제외한 제품들은 저속으로 충전하셔야 합니다. 참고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상품을 지금 바로 구매하시려면 설명란에 링크 누르시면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